삼촌!
네가 와.
이씨! 일어나서! 네가 해봐! 못 먹는 거잖아.
삼촌과 조카.
저주 걸린 인형 3탄. 삼촌, 내 이 다리 꼬는 게 왜 이렇게 안 되지?
응? 왜 안 돼? 올려, 무릎 위로.
아우, 안 되는데?
희한하네.
멋있던데, 이거 다리 꼬는 거 모습 보니까.
너도 멋있어, 지금. 괜찮아? 어. 뭐가 있어, 나 여기에. 아. 오, 맛있는데? 짭짤하니? 괜찮네? 응? 컨디션이 좋나, 내가?
제주도에서 날 처참하게 짓밟아놓고 지들은 TV 보면서 웃고 있어? 가만두지 않겠다.
삼촌, 나 배고파.
응?
죽을 것 같아.
당연하지.
어?
너 밥 언제 먹었어?
방금.
그러니까 배가 고프지. 계속 먹고 있어야 배가 안 고프지, 너는.
아, 그렇구나.
아, 당연하지.
그래서 내가 배가 고팠구나.
먹고 있어야 배가 안 고프지. 먹은 걸 멈추면 배가 고픈 거야. 한참 클 나이잖아, 네가.
삼촌, 그러면 나 뭐 먹고 싶은데?
먹어야지. 그래. 야, 사발면 해줄게.
어? 잠깐만, 우와, 신난다! <laughs>
그러면 사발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골라.
오?
첫 번째 거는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고소하고 좀 순한 맛.
어. 어.
첫 번째 거는 왕뚜껑.
우와, 뜨거워!
오케이. 자, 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는 약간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즐겨 먹는 약간 뭐 매콤한 그런 맛의 사발면.
우와!
두 번째 거는 왕뚜껑.
우와! 두 번째도 왕뚜껑?
세 번째 거는 이 남성들이 굉장히 좋아해. 막 화끈한 맛, 푸짐한 맛.
오! 우와!
세 번째는 왕뚜껑.
우와! 그러면 난 첫 번째 왕뚜껑!
첫 번째?
어!
오케이, 왕뚜껑.
우와! 왕뚜껑, 왕뚜껑, 왕뚜껑! 소금이 장수 왕뚜껑! 왕뚜껑 먹으러 왔다! 오, 신난다! 오예! 왕뚜껑! 배고파 죽을 것 같다.
자, 수영아, 사발면 여기 있지요.
오! 오, 삼촌 잘 먹겠습니다.
아니야. 3분 기다려야 돼, 3분.
3분 동안?
기다려.
그러면 나 3분 동안 뭐 하고 있지? 아, 역시 난 천재야. 밥 먹고 있으면 되지. <laughs>
아하, 이 사발면을 먹겠다? 그럼 내가 이 사발면에 엄청난 것들을 넣어주지. 자, 엄청 매운 불닭소스. 이번엔 느끼한 마요네즈. 이번엔 멸치액젓. 아우, 맛없겠다. 냄새. 오. 마지막으로 코가 뻥 뚫리는 고추냉이. 맛 좀 봐라. <laughs> 저 녀석 드디어 먹으러 오네.
우와, 간다! <laughs> 밥 먹고 또 라면 먹으니까 나는 복 받은 사람. <laughs> 자, 개봉박두. 우와, 진짜 맛있게 익었네. <laughs> 자, 맛있게 비벼서. 후후. 후후. 야, 삼촌 감사합니다.
그래, 먹어라. 얼른 남김없이 다 먹어라.
어? 수영아! 수영아, 왜 그래?
삼촌!
어!
너무 맛있어! <laughs> 새로운 맛 왕뚜껑인가봐. <laughs> 어?
천천히 먹어.
어? 그럴 리가 없는데? 저게 맛있다고? 말도 안 돼.
수영아, 자, 일로 와봐.
어? 왜?
아이, 공깃밥 챙겨가야지.
맞다! 아, 공깃밥!
어? 이게 맛있을 리가 없는데? 이상하다. 내가 이 방법으로 사람 여럿 없앴는데? 어디 한번 맛 좀 볼까? 사람! 아니, 인형 살려! 이거 내가 어떻게 먹은 거야? 가만두지 않겠어. 꼭 복수할 테다. 내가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지. 이 빵을 여기에 넣으면 그 뚱보 녀석이 이 빵을 먹기 위해서 이 의자에 앉겠지? 그럼 이 압정 때문에 뚱보 녀석 엉덩이가 벌집이 될 거야.
어? 잠깐만. 잠깐만. 혜성아, 빵 냄새가 나는데?
어? 그러게?
잠깐만. 내 코는 못 속이지. <laughs> 우와! 우와! 빵이다! <laughs> 어?
나 근데 화장실 좀 다녀오면 안 될까?
화장실? 빨리 갔다 와. <laughs> 신난다.
오케이, 걸려들었어.
우와, 빵이다. <laughs> 여기 의자에 앉아서 먹어야지. <laughs> 아, 어? 왜 이렇게 간지럽지, 엉덩이가? 아, 안 씻어서 모기들이 엉덩이를 물었구나. 아, 엉덩이 빨리 씻고 와서 먹어야지. <laughs> 잠깐만. 모기는 보통 날아다니지 않나? 의자 위에 숨어 있는 것 같지? 아, 빨리 씻어야겠다, 엉덩이.
이상하다. 안 아플 리가 없는데. 다시 한번 시도해봐야지. 자, 다시 잘 깔고 기다리면 끝!
노영아, 나와. 응? 뭐야, 빵이 그대로 있네? 내가 먹어야 되겠다. 아! 나 그러고 보니까 아까 미끄럼틀 타서 엉덩이가 지저분한데? 뭐 따로 안 될 거 없나? 응.
뭐야? 뭐야, 왜 날 봐?
오호, 저게 좋겠구나.
설마? 안 돼!
이샤.
내려놔! 안 돼, 안 돼!
예!
예! 역시 난 천재야. 이제 빵을 먹어야지. 아.
분하다. 날 이렇게 만들다니. 어우, 따가워. 아우, 아파. 어쩔 수 없지. 더 강력한 그 녀석으로 변신해야 되겠어. 간다. 와라! 와라! 그랬세! 오디세이! 2단계로 변신! 어떤 녀석들이길래 날 670년 만에 소환시켰을까? 그럼 어디 한번 슬슬 몸 좀 풀어볼까? <laughs> 뚱보 녀석이 자주 다니는 길목에 이 바나나 껍질을 놓으면 밟고 넘어지겠지? 그럼 내가 네 영혼을 갉아먹어주겠어. 역시 머리를 써야 된다고. <laughs>
삼촌! 삼촌! 아, 배고파. 아, 진짜. 으아!
아! 내 갈비뼈! 아, 내 갈비뼈 부러져!
어? 야, 수영아, 무슨 일이야?
아, 삼촌!
어?
여기 누가, 왜 바나나 껍질을 놔뒀네?
누구지?
아우, 아우, 아우,
많이 아파? 아이고, 많이 아파? 아, 어떡해.
발목을 좀 삔 것 같은데?
아이고, 여기 잠깐 누워있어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알았어.
뭐야, 무슨 일이야?
아, 삼촌. 삼촌, 아, 나 발목을 바로 삔 것 같아.
여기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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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아! 아, 내 발! 야, 따이! 에이! 에이! 야, 어떡해! 아, 내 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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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잠깐만.
이, 야! 이, 야! 어우! 어우! 어우, 내 발!
삼촌 괜찮아?
너무 납작해졌다. 어디가 아파?
아, 발목이 왼쪽 발목을 다친 것 같아.
발목? 이쪽 발목이야? 자, 팔 잠깐 좀 들어봐봐.
알았어.
자, 아! 아! 아, 내 발! 야! 아!
삼촌 괜찮아?
으아! 으아! 야!
왜 그래?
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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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
어?
어우! 오! 자국 났어. 어우, 뭐.
괜찮아? 아, 발목이야.
잠깐만. 발목이 많이 아파?
어, 어,
발목을 조금 이렇게 높게 해놓고 있으면은 괜찮아질 거야.
어, 어.
살짝 들어봐봐. 자. 아!
왜 그래?
아!
왜 그래, 삼촌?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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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왜?
내 팔, 내 팔, 내 팔.
어?
빨리 들어!
아, 아, 아,
자, 자, 자.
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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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괜찮아, 임마.
괜찮아, 삼촌? 아유, 삼촌.
자, 좀 어때?
베개가 낮아서 그런지 발목이 아직도 좀 아픈데?
그래?
어.
이게 놔줄 수가 있나? 그래, 알았어. 그러면은, 뭘 좀 받쳐야 되겠는데.
오, 이걸 받치면 되겠구나.
어? 뭔데?
어? 이상한 인형이 하나 있네?
어.
자, 발 살짝 들어.
어.
자, 자, 자. 자, 어때?
오,
어? 야, 괜찮니?
어?
괜찮아?
삼촌 이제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.
그래. 아, 진짜 딱 맞아, 딱 맞아. 그지? 딱 맞아.
어, 괜찮아.
오, 이거 무슨 인형이 이렇게 딱 맞냐?
아우, 나 살려!
이렇게. 좋았어. 좀 쉬어.
어, 좀 잘게.
어? 아우. 아우, 진짜.
내가 방심했어. 목발까지 짚고 내 체면을 마련이네. 좋아, 제대로 다음번에 상대해줄게. 다음 편 기대해!
삼촌과조카.
Here we go.